오, 뭔가
我是仅存的斥候。
뭔가 딱 저렇게 모여서 오는 거 보니까 잘하는 것 같이 느끼기도 하고. 뭐지?
闻到了吗？那个就是恐惧。我知道那里发生的一切。耐心。皮毛燃烧的速度会让你震惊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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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약간 snowball 굴린 몹인데 이 장면 어디서 많이 봤죠, 형님들? 나는 경험치 세 개 다 먹고 상대방은 경험치 못 먹게 하는 거. 네, 요게 이제 제 top에서 많이 쓰는 것 중 하나입니다.
到头来， 我的天赋都点到生命上。
이거는 나쁜 게 아니라 약간 snowball을 굴리는 가장 기본적인 하나의 방법이에요, 진짜로. 뭐 좆될 뻔.
这里什么也不会留下。
내가 top에 에이피 상대로 이거 되게 많이 했잖아. 사실 타워는 한 대만 맞으려고 했는데 두 대를 맞아가지고 죽은 거거든요. 죽을 뻔했거든요.
生存并 不美好，
음, 좆될 뻔했어요. 빠르게 다시 top 가지고. 근데 이게 요런 플레이는 나만 할 줄 아는 게 아니라 높은 tier 가면은 다 해. 그러니까 master tier 뭐 challenger 가면은 top 솔로들 다 합니다, 이런 거.
战 争没有改变我，
아이고,
와우, 렙업해서 사는 거 계산하신 겁니까?
我改变了战争。
Amazing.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지 않는데 그 렙업이 아니라 그리고 형님 그 승전보라고 상대방을 죽이면은 네, 죽이면 하는 뭐 그겁니다. 네.
这一枪是为了我的钢盔兄弟，不要被阴影。体积只是 累赘，
밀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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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줘.
天生的杀。
깔끔. 좋아, 좋아.
아, 저 너무 아까운데?
An ally has been slain.
우리 편이 충분히 이길 수가 있는 상황이었는데
你们中的一些人将永远无法离开这片丛林。
근데 왜 swap을 했을까? 야스오로 티모를 못 이긴다고 판단했나? 야스오가 에코보단 더 좋아요. 티모를 상대할 때. 에코는 저거를 티모 상대하기 되게 까다로워가지고. 만라인을 서본 상대 중에 가장 잘하는 거는 한라봉.
An enemy has been slain.
지금은 칸이지만 옛날에 한라봉인 케넨이랑 했을 때 아, 이 사람은 잘한다고 딱 느꼈었어.
和只是个童话。大闹一场吧！注意，
어디 뒤질라고? 씨에스 먹으려고? 세주아니?
没有人可以打提莫的主意。
저렇게 Q를 하나 긁어놓으면은 라인이 안 밀리기 때문에 라인 관리하기 더 쉬워지거든요.
谁是我的下一个靶子？
특히 또 이게 정복자가 내가 얘를 상대방을 때리면은 있으면 죽는다 너. 있는 것 같다 누구.
他们越线了，
음. 눈치가 뭐야, 없어? 없으면 너 죽는데?
总会有心算的一天。
Enemy has been slain. Killing spree.
난 세주아니가 뒤에 있다고 생각을 해서 저거를 안 죽였던 건데 세주아니가 봇에 보였어 방금.
死神也是 有名字的，
음, 보여가지고. 네, 점화를 걸면 부시에 들어가도 시야가 제공됩니다.
要发 挥作用，
그래서 방금 같은 상황에서는 무조건 먼저 점화를 걸어야 돼요.
An enemy has been slain.
그래야 잡을 수가 있어요.
为他们准备一份奖金。
집 갔다 오고.
火速退场。 我忘了是什么让这场战斗 开始的。
내가 카오스 했어가지고, 네, 카오스를 했어서 미니맵이 좌측에 있는 게 편하더라고. 네, 그래서 저는 좌측에 둡니다. 칸이 한라봉이 아니라 그 옛날에 쓰던 닉네임이 칼라봉 아니냐? 제주도 사람 출신 뭐 그건 모르겠고 옛날에 쓰던 아이디가 한라봉이었던 것 같은데 잘 모르겠다.
我习惯于以雕塑的身份 活 着了。
사람들이 그 사람이 프로가 아닐 때 제주도인지 어딘지 어떻게 알아? <laughs> 그것이
把它弄下。又一个蘑菇，又一个猎物。杀戮就是我所擅长的一切。绝对不要让你的指挥倒下。
You have slain an enemy. Rampage.
是时候长眠了。
살 수 없지, 살 수 없어. 음. 개소주 형님이 프로 했었어요. 음. 이제 개소주를 모르는 사람이 프로를 왜 안 하는지 궁금하다고 하는 거고, 그 형님은 옛날부터 프로였습니다.
这一枪是为了强尼。要
아니, 멘탈 터진 게 아니라 원래 프로였다니까? 오케이, 빌드까지 나왔고. 내가 lol을 보기 전에 가장 먼저 봤던 게 이제 옛날에 에이원 방송국이라고 그 주팬더님이랑 인드라 그 다음에 조일형님들이 하던 그게 있거든요.
An ally has been slain.
그 방송을 제일 먼저 봤기 때문에
An enemy has been slain.
我要把所有人都带走。
An ally has been slain. An ally has been slain.
没有人还是无辜的，没有人是无辜的。
이번 게임 힘들겠는데?
成为丛林的一部分，我要了结一下仇怨。你不懂战争，
Ally has been slain.
我什么都没感觉到。
Unstoppable.
이거는 조금 거시겠다잉. 왜냐면은 더 깔끔하게 잡을 수 있었는데, 물론 킬 초기화 하고 잡은 건 뭐 괜찮긴 하지만 저는 친분이 없어도 형님이라고 합니다.
受 痛苦 吧！
제가 닭발대장님이랑 전혀 친분이 없어도 닭발 형님이라고 하는 것처럼 네, 그냥 다 형님이라고 합니다.
An enemy has been slain.
火 速 退场。
집 가서 총검 사야겠다. 어, 그래도 진짜 킬 초기화를 시키고 잡은 게 진짜 다행이야. 음.
高个子们在这里待不了多久。
이제 반말을 찍찍한다고? 다 친해져서 그렇지. 음. <laughs> 친해져서 그렇지.
我的耳朵总在嗡嗡 响。
그 사람이랑 언제까지 계속 존댓말만 합니까? 그 사람이랑 가장 친해지지 않는 방법은 그 사람을 계속 존댓말 쓰는 거예요. 그게 제일 안 친해지는 방법인데. 우리 케이디님 안녕하세요.
这是非常私人的事物，这是你我的私人恩怨。瞄准，射击，枪弹。
An ally has been slain.
아, 이거
让主角发挥作用。
분위기가 또 보시게 통 쌌는데 이거?
好人都死了，我选择生存。
Dominating.
你可能看不出来，但我面罩下的胡子已经长得很茂盛。
구독 뒤. 아, 로토스 형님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로투님 후원 이천육백 개 감사합니다. 항심님 시청자한테 반말 자주는 안 하시던데요. 풀 오갑시다.
我要把所有人都带走。
아, 이거 밀고 싶은데.
不是所有人都在逃离这里。
이게 포블타워라. 음.
提莫过，
Enemy has been slain.
포블이라 무조건 밀었어야 좋은 거고, 그 다음에 바로 군수 갑시다.
增援还没有来，
근데 이번 게임은 봇이 망하긴 했지만 미드가 워낙 잘 컸기 때문에 이길 수 있습니다. 네, 미드가 지금 탈론인데 탈론이 씨에스가 백십 개고 야스오가 사십팔 개라는 거는 이런 게임은 이기지 못하면 내 잘못이지.
他 们一直在寻找 你的踪迹，真的。
음. 이거 좀 먹지? 블루를 안 먹는 얘들은.
嗯，在我开打前，有很多东西要做。
블루 좀 먹어라 얘들아. 아, 새로운 룬이랑 콩콩이랑 비교하면은 무조건 콩콩이가 좋습니다. 지금 오늘 게임을 보여드리는 가장 큰 이유 중에 또 하나가 정복자라는 룬이 티모한테 별로 좋지 않구나 라는 것을 보여주기 또 위한 거거든요.
到 头来，我的天赋都 毁到沙漏 上。我 做了很多 不 太光彩的事情。
물론 내가 지금 쓰니까 되게 좋아 보일 수 있는데 안 좋아요. 별로 안 좋아요.
Your team has destroyed a turret.
我们开始等待了，要休整一下了。耐心。
그 다음에
我忘了是什 么让这场战斗开始的。
곡괭이를 사고. 일본 롤은 이미 갔다 왔어. 거기를 제일 못하는 큰 이유는 맨날 말했지만 일본 같은 경우는 큐 잡는 시간이 너무 길어요.
我做了很多 不太光彩的 事情。
중국은 사람도 많아가지고 큐 잡는 시간이 적어도 한국이랑 비슷하거나 한국보다 많이 빠른데 일본은 한국보다 느립니다. 네, 그래서 좀 하기에는 좀 무리가 있습니다.
我要了结一下仇怨。你可能看不出来，但 我面罩下 的胡子 已经 长得很茂盛。
세전이가 봇에 가는 순간 바로 그냥 이거 툭 날리는데. 오케이, 세전 보였고.
不是所有人都在逃离这里。我习惯于以妖豹的身份活着了。
아, 저거 안 죽냐?
这是个童话。
Destroyed a turret.
把它弄僵。
너무 아깝네. 근데 뭐 저거는 뭐 안 죽었으면 어쩔 수 없고.
瞄准，射击，枪弹。
Your turret has been destroyed.
그 다음에 봇이 터지긴 했지만 하나 나간 거기 때문에. 아, 근데 이게 없다. 버섯이 버섯이 있어야 이거를 딱 먹을 때 야스오를 죽일 수가 있는 건데 일반적으로 저걸 밀면은 이걸 먹으러 오거든요. 버섯을 미리 깔아놨어야 이걸 죽는데.
어디 갔냐 얘? 어디 갔지? 아니 이상하다. 어디 갔냐? <laughs>
感受痛苦吧。
탭을 눌렀을 때 오른쪽에 뜨는 거는 중국롤만 뜹니다. 중국롤만. 한국롤은 저기 안 떠요.
谁是我的下一个靶子？
Ally has been slain.
在我开打前，还有很
Double kill.
저 게임 지겠는데?
多东西要做。
음.
火速退。
아, 이럴 때는 확실히 에이피티가 좋은데,
体积只是累赘。
아,
Enemy killing spree.
이러면은 버서트리로 버티거나 좀 그런 게 좋거든.
不要被惊醒。这
하하, 이걸 좀 다 맞아가지고. 아, 나까지 죽어주면 안 되는데. 이거, 이거, 이거는 좀 치명적인데.
Has been
좋됐다. 아, 이래가지고, 이래서 좀 버서트리가 좋아. 약간 평타를 치는 이런 약간 총검구인 스트리는 사실 평타거리가 상대방 씨씨거리이기 때문에 이런 상황이 되게 많이 나오거든.
An enemy has been slain.
오, 세기는 오지게 세다. 아니? 세기는 오지게 세네. 그래가지고 퀵실을 하나 가려고 하는 건데 사실 퀵실을.
成为丛林的一部分。我的耳朵总在嗡嗡 响。
물론 팀 차이 나지. 팀 차이 나지만 팀 차이가 난다고 해서 방금 내가 죽은 거에 대해 합리화할 수 없습니다. 팀 차이가 나는 건 나는 거고 방금 나는 안 죽을 수 있었어요. 근데 죽은 거는 말이야. 우리 큐님 안녕하세요.
死神也是有名字的。
An enemy has been slain.
那里还有更多魔。这是非常私人的事情。这是你我的私人恩怨。皮毛燃烧的速度会让你震惊的。
大闹一场嘛，整装待发。生存并不美好，
You have slain an enemy. An ally has been slain.
我什么都没感觉到，
<laughs> 아, 나 진짜 여기 여기는 맨날 바론 가면 되는 거를 항상 타워까지 이 차까지 다이브 출장 치다가 이거 어제도 그랬거든.
总 会有清算的一天。
Ally has been slain.
面朝敌人，
어제도 그랬는데.
哼，这一枪是为了我的钢盔。打乱枪，你不懂战争。
Rampage.
오케이, 가엠 빼고
这一枪是为了强你。当
Your team has destroyed a turret.
너무 아깝다. 어, 그래도 뭐 이 정도면은 충분히 음, 충분히 괜찮았고. 저거를 미리 예측하고 버섯을 깔아둔 거냐고?
Has destroyed a turret.
저거는 우선은 상대방이 일로 오는 거를 생각을 한 거고 여기서 점멸을 쓸 거를 생각한 건 아닙니다. 이래저래 뭐 생각한 거긴 하지만 아무튼 점멸을 쓸 생각한 건 아니라 걸어왔을 때 내가 일로 도망갈 자리를 만드는 거지 뭐. 자리를. 이 다음에 리안드를 갈까? 음, 좀 아이템을 개량하자. 아이, 뽀록이 아니라 막 예를 들어서 내가 상대방을 때리러 갔어요.
你们中的一些人将 永远无法离开这片丛林。
때리러 갔는데 상대방한테 그 바람질주 있죠. 그 거리를 줘가지고 내가 한 대를 맞기 시작을 하면은 뒤로 도망가야 될 거 아니야. 도망을 갈 때 도망갈 자리를 만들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 자리에 있는 게 저거였어요. 네.
哼，杀戮就是我所擅长的一切。没有人还是无辜的，没有人是无辜的。高个子的该这么干净。
注意，
Triple kill.
지려버렸구?
Aced.
动起来！
삼십 초면은 끝내지 못하나?
是时候长眠了。
팔 초인데 칠 초.
Your team has destroyed a turret.
我们开始长大了，天生的杀手。
아니 저게 왜 두 개 안 맞냐? <laughs> 두 개 맞았어야 되는데
他们又见，
Your team has destroyed a turret.
왜 저거밖에 안 맞지? 이상하다.
Your team has destroyed an inhibitor.
저거는 버리고 탑에 씨에스가 워낙 많기 때문에.
他们一 直在寻找你 的踪迹，真的。
로투님 후원 육천육백 개 감사합니다. 반목캐리.
아유 또 오 유로 감사합니다 형님. 이거 이기면 이 승 이 패. 음, 다음에 한 게임만 더 이기면 승급전이다.
战争没有改变我，我改变了战争。闻到了吗？那个就是恐惧。
아, 또 싸우는데? 큰일 났다잉.
好人都死了，我只留这头。我是仅存的斥候。这个枪是为了长眠。
Rampage.
깔끔했구만. 음.
你可能看不出来，但我面罩下的胡子已经长得很茂盛。
이게 원거리 지배자 정복자 같은 경우에는 삼 초간 빡세게 때려야 되거든요.
Your team has destroyed an inhibitor.
天生的杀手，迅捷如风。
欢迎光临，哼，我无处不在。
하, 캐리해버렸다. <laughs> 캐리해버렸다. 근데 뭐랄까, 굳이 뭔가 정복자가 딱 그러니까 정복자 티모라고 뭔가 차별화가 되지가 않는 것 같아. 이거는 이 티모는 아무리 잘 커도, 아, 우리 별자령 안녕하세요. 정복자 티모가 약간 뭐 총검이나 그러니까 콩콩이나 다른 거에 비해서 뭔가 확 차별화가 안 돼. 이 이펙트가 없어, 이펙트가. 음, 그만할까? 그만할까?
티모 캐리.
아, 네, 감사합니다, 영영님. 아, 네, 소냐비님 안녕하세요. 네. 이승 이 패. 방금 뭐 떴었는데 그거 뭐냐? 승급했단 건가? 딜량은 삼만 구천칠백사십이. 압도적인 딜량. 음.